안녕하세요, 판타지 리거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제 영상을 처음 업로드 했는데 많은 분들이 이제 댓글 달아주시고 해주셔서 다 이제 저랑 판타지 리그 하시는 분들이 달아주신 댓글인데 재밌는 댓글들, 그 소개해드리고 싶은 댓글들도 있어서 이따가 한번 그 시간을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엔비에이 최고의 선수는 과연 누구일까요? 저는 개인적인 생각으로 아직도 역시나 여전히 르브론 제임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유는 물론 좋은 젊은 선수들이 많이 나타났죠. 그래서 뭐 돈치치라든지 안테토쿤보 물론 back-to-back 엠브이피를 받았지만 결국 팀을 이길 수 있게 하는 능력, 뭐 여러 에너지 레벨에서도 과거의 전성기보다는 운동 능력이 좀 떨어지고 했지만 팀을 우승시킨, 결과적으로 봤을 때도 팀을 항상 높은 곳으로 이끌 수 있는 선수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주 지극히 개인적인 의견입니다. 그럼 이 르브론 제임스가 올 시즌 판타지 리그에서는 몇 번째로 픽되는 것이 타당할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르브론은 지난 몇 년간 일 라운드였죠. 십 인 리그 기준으로 했을 때 꼭 십 위권 안에 한 자릿수 등수. 그렇지만 이제 탑 파이브에는 들지 못하고 그 이후 픽이었는데 올 시즌에도 역시나 그럴 것 같습니다. 제 예상 픽 순위는 우선 팔 위에서 조금 떨어지면 한 십 위까지도 내다보고 있는데, 그 이유는 우선 르브론 제임스의 자유투는 더 이상 이제 자유투가 개선될 거라는 기대는 안 들죠. 이 선수가 자유투를 잘 찍어봤자 칠십 퍼센트 초반입니다. 그래서 자유투를 조금 던지는 선수도 아니죠. 한 경기에 그래서 일곱, 여덟 개씩을 던져주는데 육십 퍼센트 후반에서 칠십 퍼센트를 꾸준히 찍어주는 선수이기 때문에 자유투 카테고리에서 좋은 순위를 달성하기 힘들어요. 그러니까 사실상 르브론 제임스를 일 라운드에서 지명을 하게 되면 그 팀이 자유투에서, 어, 시즌 중에 그 가져가기가 거의 힘들 겁니다. 승률이 한 이십, 삼십 퍼센트 되면 다행이랄까? 그리고 이제 나이가 들어갈수록 턴오버 수치가 좀 많아지죠. 왜냐하면 이 선수가 전성기에 비해서 지난 시즌에는 어시스트 리더를 했으니까 패스를 하는 빈도가 더 늘어났죠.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턴오버 개수도 늘어났습니다. 그러니까 어시스트 개수가 두 자릿수로 늘어난 것은 아주 큰 강점이지만 그에 따라서 턴오버 개수도 늘어났다. 만약에 턴오버가 없는 판타지를 하신다면 르브론 제임스의 가치가 더 높아지겠지만 수비에서의 기여도가 조금 적어지고 있죠. 스틸 블락 스탯에서는 좀 저조한 모습. 이 선수의 이미지 하면 떠오르는 것이 어, 이천십육 년 파이널 칠 차전에서 안드레 이거달라를 chase down block하던 모습. 그 이미지에 비해서 블락 수치가 아주 많은 선수가 아닙니다. 저는 블락을 못해서가 아니라 중요할 때 한 번씩 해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스틸 블락 면에서도 한계를 찍기가 이제는 힘든 상황이 됐어요. 삼 점 슛도 어, 예전에 비해서는 많이 늘었지만 두 개 언저리 정도를 넣어주고 있는데 그 이상 아주 폭발적인 삼 점 슛을 기록해주지 못하는 선수니까. 누적 스탯이죠. 득점, 리바운드, 어시스트, 그리고 극강의 야투율. 요 네 카테고리에서는 정말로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지만 다른 카테고리 다섯 개 혹은 여섯 개에서는 그렇게 두각을 나타내기는 힘들어 보입니다. 그래서 한 여덟 번째에서 픽하면 조금 빠른 순번일 것 같고, 아주 운이 좋아서 두 자릿수 픽까지 이 선수가 남아있다면, 근데 그러긴 힘들 거예요. 왜냐면 어, 판타지에서의 가치보다도 이 선수의 인기가 높기 때문에 아마 초반에 가져가신 분들이 분명히 계실 겁니다. 대표적으로 리그 최고의 선수이지만 판타지에서는 최고의 선택은 아닐 수 있는 선수가 바로 르브론 제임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